안녕하세요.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입니다. 오늘은 삼월 말까지 전국에서 신청이 시작되며 이 인 가구당 육만 원을 지급하며 사 인 가구당 십이만 원을 지급하는 정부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정부에서 발표한 확정 자료인데요. 이번 주부터 선착순으로 매일 지급하고 있으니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지급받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은 전국, 전 국민에게 지원하는 정부 지원금을 누구에게 어떻게 지급하는지, 신청기간과 신청 방법 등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바로 이번에 확정 발표한 대한민국 숙박세일 페스타입니다. 문화체육관광부는 삼월 여행 가는 달을 맞아 지역 관광과 내수를 활성화하고자 대한민국 숙박세일 페스타를 추진합니다. 숙박 할인권은 국민의 해외여행 수요를 국내로 돌리고 여행 시기를 분산할 수 있도록 삼월과 유월, 시월 이렇게 세 차례에 걸쳐 총 백만 장의 숙박 할인권을 배포할 예정입니다. 지원 금액부터 보게 되면 이만 원 이상, 칠만 원 미만의 숙박상품 예약 시에 이만 원 할인권을 지급하며 칠만 원 이상 숙박상품 예약 시에 삼만 원 할인권이 지급됩니다. 사 인 가구라면 각각 삼만 원씩 십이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발급된 할인권은 입실일 기준으로 사월 육일까지 비수도권 지역에서 숙박상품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 방법으로는 매일 오전 열 시에 아래 마흔두 개 온라인 채널에서 참여 온라인 여행사에서 숙박 할인권을 발급받은 후 가고 싶은 숙박 선택하기 하시고 숙박 할인권으로 할인받으시면 됩니다. 숙박 할인권 발급 가능한 온라인 여행사는 아래에 있습니다. 구공스테이, 꿀스테이, 넥스투어, 야놀자, 여기어때 등등 마흔두 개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며 숙박 할인권은 매일 오전 열 시에 시작되며 마흔두 개 온라인 채널을 통해 선착순으로 일 인 일 매씩 발급하며 준비된 수량이 모두 소진되면 배포를 종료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할인이 적용되는 시설은 호텔, 콘도, 리조트, 펜션 등 국내 숙박시설이며 미등록 숙박시설과 대실에는 사용할 수 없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봄맞이 숙박세일 페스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정부에서 확정 발표한 정부 지원금인 숙박 할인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